안녕하세요. 포텐입니다. 이십이 년 유월 이십칠일 포텐의 투자일기 시작하겠습니다. 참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. 마음속에 품고 있는 생각은 자꾸 비슷한 생각을 만들어낸다. 찰스 필모어. 정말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도 희망회로를 한번 돌려보세요. 이십이 년 유월 이십칠일 주요 지표입니다. 음, 전반적으로 하락을 했는데 큰 폭은 아니고요. 나스닥도 마이너스 영 점 칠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. 아마 채권 금리가 상승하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. 음, soxl은 거의 보합 수준이고요. 일배수인 sox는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, tqqq는 마이너스 이 점 삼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. 환율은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아홉 시 반 정도의 환율인데 천이백팔십사 점 칠오, 더블유티아이유 플러스 영 점 구구 퍼센트 현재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. 유가요. 자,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올해 오월 미국 내구재라는 게 있답니다. 삼 년 이상 사용 가능한 제품. 참 미국은 별별 지표를 다 만드는 것 같은데요. 이 내구재가 월가 예상치를 웃도는 증가세를 보이고 있대요. 그래서 경기가 여전히 괜찮다는 신호로 파악을 한 것 같습니다. 상무부가 발표를 하는데, 어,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전문가 예상치보다 영 점 이 퍼센트 증가. 네, 전문가 예상치가 영 점 이 퍼센트 증가였는데요. 이거보다 더 많이 영 점 칠 퍼센트가 증가를 했답니다. 그리고 전달 증가율인 영 점 사 퍼센트 증가보다도 높아졌다고 그러네요. 또한 두 번째로 펜딩 주택이라는 게 있습니다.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는데요. 판매 지수가 영 점 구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역시 월가 예상과 좀 달랐거든요. 시장에서 좋은 시도, 신호로 받아들였는데 이제 전혀 상반되는 댈러스 연방준비은행에서 관할 지역의 제조업 활동지수를 발표했는데 크게 둔화가 됐답니다. 마이너스 십칠 점 칠칠. 자, 지난달에 또 마이너스로 이제 돌아섰는데 더 크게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. 제조업 경기가 많이 위축세에 들어갔다는 거지요.
시장을 보는 눈이 참 복잡하게 됐어요. 만약에 침체 신호가 온다. 예를 들자면 뭐 엄청나게 경기가 하락하는 신호가 온다. 그걸 오히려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아요. 상식하고 좀 맞지 않지 않습니까? 왜냐? 침체 신호가 크게 온다면 연방준비은행에서 금리 인상의 속도를 완화할 것이다. 이것은 결국 시장의 긍정적인 신호다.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. 반대입니다. 우리의 상식과. 다음으로 역시 또 물가가 최고점에 이르렀다. 물가 지수가 굉장히 높게 나온다. 이것도 역시 지수가 반등할 가능성을 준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침체 신호, 큰 침체 신호, 큰 물가 상승 신호, 이 두 가지가 바닥을 볼 수 있는 지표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현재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 관점에서 최근의 주가 상승은 일시적인 베어마켓 랠리에 불과하다고 봅니다. 또 하나 주목하는 게 에, 기관들이 윈도우 드레싱을 하는 시기거든요. 이럴 때 또 주가가 어느 방향으로 갈지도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되건 포텐은 계속해서 아바타법을 돌리고 있습니다. 누적 수익률은 이제 이십이 년에 십 점 삼삼 퍼센트네요. 많이 이번 달에 둔화된 것 같습니다. 자, 일 호기, 이 호기, 삼 호기 어떤 티어법인지 보시고요. 원금 이십구만 달러, 하방 커버 마이너스 팔십사 퍼센트입니다. 자, 유월 이십사일에 오랬는데 유월 이십칠일입니다. 못 고쳤네요. 어제 수익은 백육 달러가 나왔습니다. 여기도 안 고쳤네요. 유월 이십칠일입니다. 매도 열여섯 번 이루어졌고요. 백팔 티어입니다. 현재. 자동 프로그램을 사용 중인데 로또님 풀 커스텀이고 감시간격 사 분이고요. 일, 이 호기는 슬롯 원에서 통합해서 삼 호기는 슬롯 투에서 돌리고 있습니다. 계속 상승하고 있어서 삭포일은 할 일이 없네요. 그렇다고 매도가 될 정도의 상승도 아니고요. 자, 제가 사용하는 모든 수익률은 총 시드를 기준으로 합니다. 아바타 듀얼로 평생 건물주가 되어보시지요. 자, 포텐의 아바타법 구독, 좋아요 힘이 됩니다. 네이버 카페 포텐의 아바타법에서 모델하우스를 검색하시면 좋습니다. 오늘도 틀림없이 여러분들은 어제보다 더 좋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. 모두 부자 되시게요.